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생활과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는 기관이 우리 주변 가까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순천시 문화의 거리 내에 위치한 순천시 영상미디어센터를 소개합니다. 지상 삼 층으로 구성된 미디어센터는 멋진 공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 쉼은 카페처럼 여유를 즐기거나 최신 디브이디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러분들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미디어 교육이 열리는 세미나실에서는 영상 촬영, 편집, 유튜버, 스톱모션 등 모든 연령대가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미디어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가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맞는 교육을 받아 성장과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원활한 제작 활동을 위해 회의 공간, 촬영 공간, 편집 공간과 촬영, 조명, 음향 등 여러 분야의 기자재를 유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디어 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등 작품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지원금과 촬영 기자재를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삼 층 다목적 스튜디오입니다. 뉴스 체험과 크로마키 체험 등 다양한 미디어 체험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외 촬영, 녹음 등 미디어 활동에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삼 층 두드림 영화관에서는 독립 예술영화, 애니메이션, 한국 영화를 매주 무료로 상영합니다. 상업영화관 못지않은 영사 기술로 깨끗한 화질과 다양한 주제의 영화를 선정하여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독립영화의 감독과 배우를 초청하여 영화의 이야기를 나누는 지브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화를 보다가 궁금한 점들을 이 자리에서 감독님과 대화하며 풀어보는 것도 멋지겠네요. 순천시 영상미디어센터는 여러분들의 미디어 활동과 문화활동을 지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즐거운 미디어 세상을 경험해보는 건 어떨까요?